아이온2 하다 보면 게임보다 먼저 뜨거워지는 게 있습니다. 캐릭터가 아니라 바로 기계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온2 발열 딱 7가지 설정 바꾸면 바로 해결됩니다. PC든 모바일이든 온도 내려가고 FPS 안정되고 배터리까지 길어지는 진짜 검증된 세팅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PC 발열 최적화 세팅 7가지. 첫 번째, 해상도 1080프레임, 1440p 이상 쓰시는 분들 화려하긴 한데 온도도 같이 화려해집니다. 1080p로 내려도 충분히 깔끔해요. 두 번째, 그래픽 품질 중간. 아이온2는 중간에 기본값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높음에서 중간으로만 내려도 프레임이 고정됩니다. 세 번째, 이펙트 품질 중간. 특히 레이드나 군단전에서 이 옵션의 영향이 매우 큽니다. 발열, 소음 확 줄어요. 네 번째, 수직 동기화 off. 이거 켜져 있으면 GPU가 불필요하게 과부하에 걸립니다. off가 기본이에요. 다섯 번째, 팬 속도 70에서 80% 고정. 자동으로 두면 반응이 늦게 와서 과열된 다음에 돌기 시작해요. 고정값으로 바꾸면 온도가 훨씬 안정됩니다. 불필요한 프로그램 종료. 특히 크롬 탭 여러 개 열려 있으면 게임보다 크롬이 GPU를 더 많이 먹습니다. 작업관리자 한번 비워주세요. 일곱 번째, 전체 화면 모드. 창 모드보다 전체 화면이 훨씬 최적화가 좋습니다. CPU 점유율이 안정적으로 떨어집니다. 모바일 발열 끝판왕 세팅 7가지. 첫 번째, 해상도 중간. 중간으로 내려도 화질은 거의 안 떨어집니다. 하지만 GPU 부하는 바로 떨어져요. 이건 발열 감소 효율 1위 옵션입니다. 두 번째, 이펙트 품질 높음에서 중간으로. 아이온2는 기본 이펙트 자체가 화려해서 중간만 해도 충분히 예뻐요. 발열, 배터리 둘 다 크게 감소합니다. 세 번째, 그림자 품질 중간. 높음으로 두면 그냥 폰이 고생합니다. 중간으로 바꿔도 게임 분위기는 안 깨져요. 네 번째, 캐릭터 표시수 15에서 20까지. 대규모 전투 구간에서 발열 터지는 이유가 이겁니다. 보여주는 캐릭터를 줄이면 GPU가 일하는 양 자체가 줄어요. 전투 안정성도 올라갑니다. FPS는 60에서 45로. 아이온2는 기본적으로 45fps가 최적화 기준이에요. 60fps로 해도 크게 체감 차이가 없습니다. 45fps만 해도 온도, 배터리 전부 안정화됩니다. 여섯 번째, 진동과 특수 연출 off하기. 이거 은근히 CPU를 많이 잡아먹어요. 없애도 플레이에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일곱 번째, 밝기 60에서 70%까지 유지. 아이온2는 화면 밝기에 따른 발열 변화가 큰 편입니다. 밝기만 조금 낮춰도 온도가 확 떨어져요. 오늘 알려드린 옵션 7개만 바꾸면 아이온2 발열 문제는 거의 해결됩니다. 앞으로는 과금 공략, 직업별 팁, 레벨 구간별 효율 파밍 이런 정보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핸TV였습니다.